잘생긴 놈들은 다 쓰레기일까요?
네. 다 쓰레기죠. 길게 갈 필요도 없습니다.
왜?
적어도 삼십 년 동안 그래왔고 저만 그런 것도 아니고.
하늘 아래 온 세상이 무대인 남자 시봉입니다. 찡긋?
아, 안녕하세요. 서른 살 박성동입니다.
어...
찡긋?
<laughs> 키가 굉장히 크시네요 오늘도.
아, 그렇죠.
무슨 무슨 일 하고 계세요?
키라도 커야죠. 맨 처음에 모델을 하고 어, 이십 대 중반에 이제 쇼핑몰을 하고 카페 씨이오를 하다가 지금은 이제 이직 준비를 하느라 공부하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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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공부요?
아, 공무원 공부하고 있습니다.
아...
친구들이 저를 이제 박동이나 뭐 이렇게 별명을 부르지 않고 저한테 전직 마스터라고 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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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네.
한 근 오 년 동안 직업을 한 네 개를 바꿔가지고. 네.
아, 자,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찍은 이유는 우리가 우리 전직 카페 씨이오님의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들어봤지 않습니까?
그렇죠, 그렇죠.
어, 자, 이번에는 젊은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뭘까요?
뭐 돈과 연애? 그렇죠.
일단 돈은 다뤄봤으니까 연애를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.
예. 아, 그렇죠. True love.
True love. 첫사랑 이야기 한 번만 해주세요.
<laughs> 갑자기.
근데 몇 살 때부터 잘생겼다는 걸 알았어요?
아, 아, 저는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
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고요?
어, 옆에 이제 있는 이제 시봉이 형이나 여기 이제 존잘. 형은 존잘.
어, 진짜 키 크고 잘생긴 사람들은 십선비 내지는 <laughs> 십노잼이라는 말이 정말 진짜 사실이었네요.
십선비죠. <laughs> 중요한 게 고향도 충청도예요.
네. 충청도.
네.
아,
비가 와도 뛰지 않는다. <laughs> 비가 와도 비를 다 맞고 신호등 건너고 절대 뛰.
아, 일단 우리 어디 또 앉아서 토크를 좀 진행해 봐야겠죠?
예, 예.
피자 좋아하시나요?
아, 피자 좋아하죠.
아, 알겠습니다. 그럼 피자를 뜯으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죠.
근데 방금 걸어올 때 이상하지 않았어요?
어, 어.
이상했던 것 같아요.
아, 명색이 모델인데?
모델인데 너무 웃기게 걸은 것 같아요.
예. 아니야. 아니야, 병신 같고 뭐 있었어.
<laughs> 너무 병신 같아요.
손도 이쁘다. 섬섬옥수네, 섬섬옥수. 이거는
악세사리, 악세사리 그 <laughs>
깽깽까 많이 물어줘야겠는데? 반지 끼고 사람 쳐본 적 있다 없다?
아, 없죠. 저는 싸움을 잘 못해가지고.
아, 싸움은 잘 못해서.
네, 아.
피자가 왜 안 나오지? 배고파 뒤지겠는데 이거?
페퍼로니 지금 만들러 갔어요.
만들어 갔어? 알았어.
아, 차가 좋은 게 많네요, 이 동네가.
<gasps> 좋죠 봐. 대박 이쁘다. 아이씨, 바람 때문에 근데 머리가 계속.
잘생. 머리를 잘라야 되는데 머리를 못 잘라가지고.
음. 음.
네, 진짜 궁금한 게 한 개가 있는데, 일단 우리가 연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
아, 예. 예, 예. 아, 연애요.
어, 잘생긴 놈들은 다 쓰레기일까요?
네. 다 쓰레기죠. 길게 갈 필요도 없습니다.
<laughs> 왜?
다 쓰레기예요.
왜? 왜?
적어도 삼십 년 동안 그래왔고, 저만 그런 것도 아니고 보면서 속으로 찔릴 것 같아요.
아,
다 쓰레기죠. 어떤 부분이 안 좋냐고 하면은 할 말은 없습니다.
네. 네. 할 말 없어.
사람은 다 다르지만 태생적으로 쓰레기예요.
네네네. 네. 태생적. <laughs> 아, born to be 쓰레기.
아, 그렇죠, 그렇죠.
어,
성선설, 성악설처럼 뭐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남자들은 고추의 숙주예요. 걸어다니면서 달랑달랑거리 대가리가 가리키는 방향으로 이동합니다. <laughs> 다 그냥.
이게 행복해지는 법을 가르쳐 주려고 같이 행복하자고 이거를 지금 찍는 건데.
아, 그렇죠, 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 그렇죠. 우리 모두 사랑하고, 어,
어, 되게 여자분들이 본인한테 어떤 걸 궁금해요?
어, 말해도 되는 건가요?
네.
어, 왜 이렇게 큰가? <laughs> 키가 몇 센치인가?
아, 키가 몇 센치인가?
키가 몇이야? 맨날 만나면 항상 하는 말이, 어, 너 몇 센치야?
아, 아, 아.
이러면.
순간 미친 새끼인가?
<laughs>
와, 이거 봐. 치즈 미쳤다. 대박 맛있겠다.
아,
아, 여자친구분들한테도 이렇게 평소에 퍼주나요?
아, 퍼주죠, 다.
어,
매너남인 척을 해야 됩니다. 너무 남자가 익숙하거나 너무 선수 같으면, 너무 여자를 대하는 게 익숙하다 그러면은 점수가 깎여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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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음.
한 삼 점 깎입니다.
아, 진짜?
예.
너무 자연스러워도 안 되나요?
아, 그렇 좀 어설픈 감이 있어야지 이제, 아, 이 남자는, 아, 귀엽다.
어, 음, 어,
남자지만 남자는 귀여운 게 더 중요하고.
네가 네 주둥아리로 그렇다고 했으니까 귀엽고 매력적으로 여자한테 업, 이성에게 어필될 수 있게 피자를 먹어봐 주세요.
아, 귀엽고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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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력적으로.
매력적으로 여자가 한 방에 빠질 수 있게 먹어야 됩니다.
짠, 짠.
네, 네. 냠냠냠냠냠. 미친놈 같은데.
<laughs> 이야, 늘어나는 치즈, 야성미,
음, 맛있다.
유하.
어, 이성을 꼬시기 위해 팁 하나만 주세요. 필살기 같은 거.
어, 맨 처음에 가서 재밌게 말을 해야죠.
네.
말을 재밌게.
니 자체가 노잼인데 니가 누굴 가르친다고 지금.
<laughs>
<laughs> 자, 그러면 내가 계속 생각을 해봤어. 남자 시청자의 경우에 뭐를 가장 궁금해할까?
예예. 여자랑 빨리 친해지는 법이죠. 빨리 가까워지고 싶다.
그러니까 그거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
자신이 있어야죠.
자신감이 있어야 된다.
네, 자신이 있어야죠.
어...
몸과 마음에 자신이 있어야죠. <laughs> 몸과 마음에.
내가 볼 때 남자들이 제일 궁금한 건 그걸 것 같아.
그렇죠.
어떻게 최대한 빨리 스킨십을 할까?
그렇죠, 그렇죠. 중요하죠. 스킨십 중요하죠. 그 정이 있죠. 스킨십.
그럼 나만의 빨리 최대한 여자를 가까워지고 스킨십 할 수 있는 비법 하나.
맨 처음에는 매너남인 척을 해요.
네.
좀 서툴지만 너를 위해서 좀 해준다.
네. 서툰 게 좀 중요하잖아요. 그죠? 말 좀 못하고 일부러.
너무 능, 능글능글하면은 오히려 이제 좀 거부감이 들죠.
어.
너무 잘하는데, 너무 여자를 많이 하는데 이러면.
네. 음, 음. 조금 이렇게 덜 능글거리게, 어, 난 좀 순수하다고 이렇게 표현을 좀 하고, 그 다음엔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?
그렇죠, 그렇죠. 그렇죠. 너밖에 없다. 스킨십이 어느 정도 진행된 거죠? <laughs> 스킨십이, 스킨십이 이렇게 가면을, 가면을 살짝 이렇게 벗어야 되는데, 이렇게 있다가 잘하다가 확 벗어버리면 놀라요.
살, 살짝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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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또 그러면은 그 있잖아요. 뻔한 레파토리. 너 변했어 이러면 나 안 변했는데 내가 뭐가 변했어?
네. 어, 아.
그렇게 되면 또 교통사고 나니까
그러니까 일단 세상 모든 남자는 늑대인데, 그거를 가리기 위해서 처음에 가면, 순수라는 가면을 쓰는 거잖아요.
늑대죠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가면을 쓰고 이제 살짝 살짝 벗으면서 이제, 이제 흑심을 좀 품어야죠.
어. 살짝 살짝 벗으면서.
<laughs> 이제 흑심을 품고 살짝 벗어, 살짝. 한 번에 이렇게 하면은 교통사고 나요.
<laughs> 네. 가면을 부담스럽지 않게 벗는 법.
저는 사실 가면을 반밖에 안 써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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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항상.
네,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보여주는 게 아니고 이렇게 왔다 갔다 거려요.
네. 아, 그러니까 일부러 티를 낸다 이거네요. 나는 늑대다라는 거를.
아, 그렇죠.
아니, 근데 이거는 솔직히 얼굴이 좀 됐을 때 이야기잖아요. 얼굴이 외모에 자신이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팁을 한 개 줘야 되는데 네가 그걸 알 리가 없겠군요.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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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<laughs>
열심히 하다 보면 되죠.
아,
자기 매력, 뭐 키가 작다고 이렇게 쫄아 있거나, 뭐 돈이 없는데 뭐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좀 이렇게 잘 어필을 해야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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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필이 중요해요.
어,
섹스 어필. 널 위해 변하고 있어. 뭐 운동도 하고 뭐 이게 어?
어,
모자라지만 좀 받아줘. 이렇게 이게 양념을 많이 쳐야 되거든요.
어, 어. 교과서적인 답변 감사합니다.
아. <laughs>
정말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네요. <laughs> 자, 여성 시청자들을 위해서 그러면은 솔직히 잘생기고 키 큰 남자 좋아할 거 아니에요, 여성분들.
예, 예, 예.
많은 여성분들이.
어, 그렇죠, 그렇죠. 외향적인 거는 아주 큰 무기가 되죠.
네.
예.
물론 마음과 진심도 중요하지만 남자의 그 가면 뒤에 이게 쓰레기인지 아닌지 구별할 수 있는 방법 뭐가 있을까요?
아, 그렇죠, 그렇죠. 예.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요. 여자들은 촉이 좀 좋은 것 같아요. 남자들이 평소에 하는 말투에서 하나씩 캐치를 해.
네. 네.
뭐, 나 친구 만나?
네.
이러면은 무슨 친구? 딱 이러다가 그 감이 오나 봐요.
네. 네.
걸린 적이 몇 번 있습니다.
아,
걸린 적이 몇 번 있어가지고.
그 제가 듣기에 저번 레전드급의 그 <laughs> 카톡 사건이 있던.
아, 예, 예.
네.
옛날에 만났던 여자친구가 저보다 나이가 많았는데 술을 잘 먹어요.
네. 네.
저도 이제 막 잘 먹진 않지만 먹긴 먹는데 둘이서 이제 배틀을 하면은 제가 좀 져요.
네. 네. 음. 네.
제가 먼저 이렇게 인사불성이 돼가지고 자요. 제가 자고 있으면은 이게 자잖아요.
네.
막 이렇게 평소처럼 이렇게 자는 게 아니고 막 이렇게 자요.
네. 네. 네.
이러고 자고 있으면은 핸드폰을 주머니에서 꺼내가지고 엄지를 이렇게 대요.
네. 네. 네.
제가 이걸 해놨, 예, 제가 이걸 해놨는데 이거 사진도 보고 카톡도 보고, 예, 뭐 이거 다 그, 예, 술 먹은 날에만 이렇게 확인을 하는 것 같더라고.
본인 핸드폰을 아, 아, 일거수일투족 다 확인하네요.
심지어 검색, 뭘 검색했나, 어플이 뭐가 깔려있나, 그거를 제가 모르다가 정 뭐 보기가 그랬는지 그 여자분의 친구가 알려줬어요.
네. 네.
여자분의 여자인 친구가
아, 잠자고 있는 남자친구의 <laughs> 지문을 폰에 대서 모든 걸 다 확인하는 거라 카톡부터 시작해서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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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돼가지고, 아, 그렇죠, 그렇죠. 충격 먹었습니다. 지금도 충격이에요.
어, 어, 지문으로.
지문을 이렇게 사포로 갈아야 돼요. <laughs> 이게 아이 스캔 있잖아요.
네. 아니,
홍채, 홍채, 홍채는 눈 감고 있으면은 상관이 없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 다음에 홍채가 된 핸드폰을 샀어요.
아,
홍채가 인식이 돼. 지금 핸드폰이 노트인데.
굉장히 엄청난 지금 결말이 나왔습니다.
그렇죠.
연애와 사랑이 가장 중요한 건 뭐다?
믿음이죠.
아니죠. 보안이다. <laughs>
보안이죠. 보안이죠. 철통 보안, 통신 보안, 통신.
필수 불가결적으로.
아, 오해도 많이 사요. 친구랑 카톡한 것도 그렇게 들켜버리면은 이 친구 누구야?
그죠?
무슨 사이야?
없던 거짓말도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기니까.
그러니까요, 그러니까요.
좋, 감사합니다. 오늘 하, 그 아름다운 발언.
예, 아,
연애, 사랑이 가장 중요한 건 보안이다.
통신 보안.
네, 통신 보안이다. 나의 연인이 망상을 지속하지 않을 수 있도록.
예, 예, 어, 혈액형이 O형이었어요. 혈액형이 O형이었는데 제가 그 다음부터 O형을 안 믿어요.
아.
O형은, O형은.